안녕하세요 보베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미니 쿠퍼 컨버터블 차량입니다. 외관만 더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8년식 차량으로 현재 23,000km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아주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소프트탑 컴퓨터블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7인치 휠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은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그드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개개반상 주행 거리는 23,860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다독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뽀베드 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